아, 뭐야. 엄마, 이거 밥 쉬었어. 좀 버려.
괜찮아. 엄마 나중에 밥 볶아 먹으면 되니까 냅둬.
엄마, 이거 우유 유통기한 오 일 지났잖아. 화났으니까 좀 버려.
아, 괜찮아. 엄마 나중에 목욕할 때 쓰면 돼. 그냥 좀 냅둬.
엄마! 이거 저번 주에 끓인 김치찌개 아니야? 아, 좀 버려!
아, 괜찮아. 팔팔 아빠 먹으면 돼. 냅둬 좀.
아, 더워, 더워. 에어컨. 시원해.
이놈의 계집애야.
아, 아!
이놈의 계집애. 방문 다 열어놓고 에어컨 틀어놓으면 어떡해. 미쳤어?
엄마, 에어컨 가지고 맨날 뭐라고 하냐?
이놈의 집에 전기세로 집안 풍비박산나놓고 봐야 정신 차리지. 네가 빨빨거리고 돌아다니니까 더운 거 아니야? 어? 엄마처럼 가만히 있어봐. 하나도 안 덥지? 어? 엄마 봐봐. 엄마 뭐, 엄마 좀 더워 보여? 어? 아이, 씨발 모기 새끼 어디 있는 거야?
이십 분 뒤에 중화제 뿌려드릴게요.